현재 지금은 접속은 못했지만 지금 여기 아래에 뜨고 있는 모든 시-, 여러분들이 참가해 주셔서 이만큼 오게 된 겁니다. 다들 감사드려요. 아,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. 현재 플레이 타임 한 일 십칠 시간인데 이게 정상적으로 안 되고 있거든요. 그 로켓이, 아, 로켓이 뭐 문제가 있네요.
엔딩. 수고하셨습니다. 샵 별표.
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. 짝짝짝. 후원으로, 후원 리액션으로 박수를 칠게요. 짝짝짝. 로켓이 겁나 느리네요, 뭐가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짝짝짝. 짝짝짝짝짝. 아, 씨발, 에러 떴는데? <laughs> 씨발. 잠깐만, 에러 떴는데요. <laughs> 아, 나 씨. 충돌 났어. 알피지 시스템. 에이씨, 누구 세이브 파일 있으신 분?
로켓이다. 언팔 go go.
아, <laughs> 와, 씨, 마지막까지 이러네. 로켓이다, 언팔 고고. 아, 언팔 해주지 말아주세요. 아, 노답인데? <laughs> 잠깐만. 알피지 시스템이 문제가 많구나. 후원 리액션으로 물 한잔 마시겠습니다.
천 배 서버 수고하셨습니다. 충돌 엔딩, 언팔각.
아, 미래님님 오천원 후원 감사드립니다. 충돌해가지고 지금 세이브 파일이 없어요. 그나마 최근이 육십오 분이네요. 육십오 시간. 아, 역겨운데.